저는 사귄 지 2년 된 여친이 있습니다. 제 여친은 과민성대장증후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배탈도 자주 나고 가스도 많이 차는 편입니다. 그런데 제가 여친이 이렇다는 걸 연애 초반에는 몰랐고 연애한 지 3개월쯤 됐을 때 같이 1박 2일로 여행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여친이 술 마시고 다음날 엄청 심하게 배탈이 나서 집에 못 갈 정도로 설사가 심하다며 저 먼저 집에 가라고 해서 저 혼자 돌아온 적이 있었는데 그 후에 제가 괜찮은지 물으면서 갑자기 배탈 왜 났는지 물어보니까 과민성대장증후군이라 술 마시면 며칠 꽤 고생한다고 했습니다. 그 후로 여친이랑 만나면 술 마시자는 말은 안 했습니다. 이 정도는 그냥 모르는 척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인데 여친이랑 데이트하는 날이면 여친이 꼭 배 아파하면서 방귀 뀌고 뭐 먹기라도 하면 화장실도 몇 번이나 들락날락거려서 데이트를 제대로 하지도 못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사실을 제가 아는 걸 여친은 창피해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모르는 척 해주고는 있습니다. 여친이 배탈이 자주 나서 길에서 화장실 찾느라 자주 애먹어서 집에서 만나곤 합니다. 그날은 저랑 집에서 술 조금 마시고 잠자리를 가졌는데 여친이 계속 방귀 뀌고 배 꾸르륵거리는 소리 들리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러다 갑자기 엄청 큰 방귀 뀌는 소리가 들리더니 여친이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. 확인해보니 침대에 설사가 잔뜩 묻어있고 여친은 화장실에서 울면서 싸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배탈이 심하게 났는지 1시간이 넘도록 화장실에서 못 나오고 저는 제 집인데 밖에 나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이건 모른 척 할래야 모른 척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